자, 아까 부분 이어서 할게요. 우리가 자전거 같은 걸 밖에 세워놓으면 철이 녹슬게 되죠. 이런 것처럼 공기 중에 있는 산화, 산소는 암석의 표면도 녹슬게 하는 것처럼 산화시키게 돼요. 그러면 암석이 약해지면서 이제 암석이 훨씬 더 잘 부서지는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요 그림에 이제 예술 그림에 보게 되면 이거는 지금 에침풍화라고 써 있는데 이제 암석이 풍화되는 것처럼 이 동판, 구리판에다가 이제 일부러 그 부식을 시켜서 이런 예쁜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. 밑에 있는 그림을 좀 볼게요. 자, 암석의 일부 성분이 산소와 만난다라고 되어 있죠. 공기 중에 산소가 이렇게 돌을 만나게 되면 이렇게 붉게 변화시켜요. 그러면서 훨씬 더 잘 부서지는 형태로 만들게 됩니다. 지하수에 의한 풍화를 봅시다. 석회암지대, 이렇게 석회암지대 우리 뭐 영동이나 이런 데 가면 왜 석회동굴 이런 거 들어봤죠? 거기에 보면 이제 지하수가 들어오는데 그냥 물만 갖고는 안 되고 이산화탄소가 녹은 물이 들어오게 되면 이 석회암지대를 녹이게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동굴을 뻥 뚫게 되는데 이런 걸 석회동굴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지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제 석상 같은 거를 대리석이나 뭐 석회암으로 만들게 되면 산성비, 이산화탄소가 녹은 비를 산성비라고도 얘기할 수 있거든요. 산성비가 내리게 되면 훨씬 더 그 석상들이 쉽게 망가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산성비를 막아주고자 석상을 보호하고자 하는 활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세 번째로 여기 식물 보세요. 지금 뿌리가 쭉 자라고 있죠. 이 나무도 살기 위해서 지금 뿌리를 뻗고 있어요. 하지만 이 밑에가 단단한 암석이기 때문에 뿌리가 자라기 어려워요. 그래서 뿌리가 자꾸 조금씩 조금씩 여기를 파 제끼면서 뿌리를 뻗게 돼요. 그 사이에서 이 식물의 뿌리 때문에 암석은 점점 점점 틈이 생기고 그게 벌어지면서 쪼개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이처럼 물, 공기, 생물 등의 영향으로 암석이 부서지면서 작은 돌, 돌 조각이나 모래, 흙 등으로 변해가는 것을 풍화라고 하고, 지표는 다양한 이런 풍화작용을 받으면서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토양의 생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그림 볼게요. 처음에는 이렇게 다 암석 덩어리였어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풍화를 많이 받겠죠? 그러면서 점점 부서지고 부서지고 하면서 이렇게 고운 흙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이런 흙들이 이제 시간이 더 지나면서 이제 토양, 우리가 농작물도 키울 수 있고 이제 비료가 이제 풍부히 들어있는 토양으로 우리 생물에게 삶의 터전을 제공해주게 됩니다. 나한테 애정 표현 참 잘하는 사반의 윤수빈 학생, 음, 잘 듣고 있지요? 이해 가지요?
그러면 이 그림이 중요한데요. 지금 토양에 이제 쌓인 순서를 보면 이 바닥에는 제일 두꺼운 돌들이 풍화를 아직 받지 못했던 암석층들이 있고, 거기는 조금 더 받은 부서진 층이 있고, 그 다음 층이 있고, 맨 위에 이런 층이 들어있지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당연히 이게 제일 먼저 생기고, 그 다음 이게 생기고, 삼 번 요게 생기고, 사 번 이렇게 순서대로 쌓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이게 제일 먼저 생기고 그 다음 두 번째 생기고 맨 위에 있는 요 층이 세 번째로 생깁니다. 이거 중요합니다. 맨 위에 있는 요 층이 세 번째로 생기고 비가 오게 되면 요 층에 쌓였던 이제 비료 성분들이나 요런 것들이 밑으로 쭉쭉쭉쭉 빠져나오면서 마지막으로 두 번째 층, 요 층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요 맨 밑에 게 일 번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번, 그럼 맨 위에 층이 세 번째, 그럼 마지막에 이 두 번째 층이 생긴다는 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. 자, 오늘의 질문 나갑니다. 첫 번째, 조암광물 중에서 가장 큰 부피비를 차지했던 광물은 무엇이었죠? 두 번째, 풍화를 일으키는 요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죠? 이 두 가지를 클래스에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리고 오 반에 비트박스를 잘하는 우리 면지훈이 과학실에 와서 선생님께 즉각 대답 부탁해요. 다음에 또 봐요.